자, 여러분, 지금 여기는 축구인들이 마음속으로 꿈만 꾸던 그런 공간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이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왜 왔냐고요? 저는 풋볼존이라는 공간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 이게 외국에서는 좀 유명한데 대한민국에는 이게 지금 최초라고 합니다. 이 공 같은 것도 조절이 가능하대요. 위아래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속도도 조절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훈련 장비들도, 이건 혹시 쓰면 안 되는 거죠? 훈련 장비들. 아, 훈련 장비도 써도 되는 거예요? 오, 와, 이런 거 막 놔두고 운동하면은 너무 좋죠. 사실 제가 이거 광고도 아닌데 창원에서 여기 경기 어디 경기도 용인까지 왜 올라왔냐? 어, 저번에 댓글에 어, 풋볼존이라는 어떤 그 닉네임으로 댓글이 달렸어요. 근데 그 유튜브를 들어가 보니까 너무 신기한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몸살이 났거든요. 몸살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거 지금 안 알려드리면 다른 분들이 먼저 알려드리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더 빨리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저는 일단 제 실력은 고급이니까 아, 중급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받기 전에 혹시 중급 한 번만 틀어주실 수 있나요? 어느 정도 속도인지 제가 한번 실감해 보겠습니다. 오, 아, 이 정도는 제가 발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리고 여기에 저 불빛이 막 바뀌거든요. 그럼 저기로 골을 넣으면 됩니다. 어. 자, 공 트래핑하고 그러면 이제 또 뒤로 가서 이렇게 막 흘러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걱정이 좀 들어요. 뭔가 이, 이 프레임, 이 골대라고 하죠. 이게 약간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여쭤봤는데 이게 그 골대 만들 때 뭐 그런 재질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것처럼 엄청 튼튼하대요. 그래서 슈팅을 아무리 세게 해도 어, 맥이 이 정도 슈팅으로는 끄떡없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제 정도 슈팅이면 파워 슈터가 와도 끄떡없을 것 같은 정도의 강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할 때 약간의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이 공이 오 호 볼은 아니에요. 사 호 볼 맞죠? 약간 작아요. 풋살공 같은 느낌? 대표님 혹시 이 공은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가능한, 가능해요.
오, 맞죠? 오 호 볼로 업그레이드가 어,
예, 예, 예. 제작할 때 오 볼에 맞추면은, 예, 그건 가능합니다.
네. 어, 다른 지역에서는 저는 또 오 호 볼을 살짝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이 일자로밖에 나오지 않나요?
네, 현재는 일자로 나오고 골키퍼 모드 할 때는 뭐 이제 좌우 스핀 정도는 들어가게 할 수 있고요.
네. 아, 아, 좌우 스핀도 넣을 수 있어요?
네네.
어, 그 위아래도 바꿀 수 있고.
네, 위아래가 비티.
아, 이거 C, C를 누르면은 올라가고 D를 누르면은 이렇게 내려가고. 와, 대박. 근데 이런 공간이 왜 이제야 생겼을까요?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하는데 뭐 수익성은 이제 다른 거 대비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아,
사업적으로만 봤을 때는 막 공간 자체가 대여를 하기에는 뭐 이 작은 공간 빌려주는데 몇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이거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해외까지 가는 건 좀 무리잖아요.
음, 네.
국내에서 찾아보다가 왜 없지 왜 없지 생각하다가 제가 직접 하게 됐습니다.
금액대나 이런 건 어떻게 돼요?
지금 시간당 삼만 원에 이제 대관을 해드리고 있고, 한 시간 대관했을 때 인원수랑 상관없이 이 공간을 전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한 번 빌릴 때 보통 한 시간씩 이렇게 빌릴 수도 있나요?
그쵸? 최소 단위 이제 한 시간으로 빌리실 수 있고, 뭐 여러 명이 오셨을 때는 좀 쉬엄쉬엄 하면서 뭐 레슨하거나 이런 분들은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대관하셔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대표님도 여기서 운동 많이 하세요?
아, 그럼요.
어, 막 퇴근하고 혼자 가셔가지고 운동하고 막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도 하고 중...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저도 중간중간 하고 하니까 진짜 조기축구에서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와, 이런 공간 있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
상 각도를 최대로 맞춰놓고 하시면 중급으로 했을 때 딱 가슴 트래핑 정도 될 거예요.
네.
C 한번 쭉 눌러보실래요?
C 쭉 누르면, 아, 올라오니까.
네.
오! 오! 야. 와, 근데 이거 진짜 연습하면은 엄청 늘 것 같은데? 고급 모드로 하면은 그 옛날에 이강인 선수가 막 트래핑했던 그 정도 속도까지는 안 나오죠. 엄, 엄청 빠른.
다칠까봐 그렇게까지는 안 해놨습니다.
예, 그래도 제가 한번 살짝 해보니까 엄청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고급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급 모드로 하니까 확실히 재밌어요. 오, 와. 여러분, 우리 운동장 나가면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 와, 근데 여기서는 그냥 마음껏 할 수 있어요. 터치하고 패스하고 뭐 킥하고 다 할 수 있어. 어!
이 층으로 볼까요?
이런 것도 엄청 비싸거든요. 제가 이거 판매를 해봐서 알지만 비싸요. 근데 여기서 다 쓸 수 있다고 하시니까. 아, 근데 이게 진짜 가장 큰 단점이 그거예요. 경남에 없다. 지금 서울하고 용인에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위쪽 분들은 자주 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같은 사람들은 사실 어렵죠.
아! 우와! 와! 예, 아, 땀나요, 땀. 대표님, 근데 또 재밌는 기능 없나요?
일반인으로서 이제 조기 축구할 때 볼 터치가 많이 적잖아요.
네.
제가 이거 제일 만들고 싶었던 것 중 하나가 가슴 trapping이랑 무릎, 무릎 trapping 이런 것들이 로빙으로 나오는 공간, 그리고 일관성 있게 나오는 반복 연습이 사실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가슴 trapping 받고 바로 발리슛 하는 우리 박지성이 딱 멋있게 했던 그런 액션을 여기에서 연습하면은 실전에서, 여기에서도 안 되는데 실전에 어떻게 되겠어요?
오. 네.
여기에서 확률을 좀 높여놓고 실전에서 사용해서 성공시키는.
음. 아, 누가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해주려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해주기 힘드니까.
계속, 예, 누가 던져줘야 되고, 그런데 이제 혼자서도 가슴 trapping이나 무릎 trapping 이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다는 점.
아. 가슴 트래핑하고 발리슛.
중급 골키퍼 모드는 이제 한쪽 볼에 스핀을 좀 줘서 약간 그 골키퍼가 무회전 슛도 있지만 감아차기도 있잖아요.
골키퍼는 뭐예요? 오.
그런 걸 좀 구현해서 미끄러지지 않게 딱 손으로 잡을 수 있게끔 그런, 그래서 이제 골키퍼 모드로 해놓으면 좌우 밸런스를 조금 휠이 다르게 돌아요.
네. 어. 자기가 마음대로 조정을 해서 이렇게 쏘는 거예요?
예, 저희가 랜덤으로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좀 땅볼도 나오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위로 올라올 때도 스핀을 좀 주게 할 수 있게.
오. 네.
이따가 키퍼 모드도 한번 체험해 보시죠.
음. 네, 좀 이따가 키퍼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은 중급.
네, 중급.
이거 C를 눌러서 최대한 높이고. 자, 이제 가슴 트래핑하고 떨어지기 전에 슈팅. 아, 이거를 자유자재로 연습해 볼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다. 예. 공이 위로 올라온다 생각하니까 좀 긴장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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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게 연습해 본 적이 없으니까 어렵네요. 예, 진짜. 아, 이거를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장점이다. 와. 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딱 가슴 트래핑 받고 돌고 이쪽에 슈팅. 아, 약간 요런 연습 좋네요. 예. 한번 오면은 제가 봤을 때 계속 올 것 같은데 진짜 와보세요. 와, 이게 그냥 뭔가 무턱대고 운동장 나가는 거랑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나가면.
진짜 조기축구 와가지고 볼 몇 번이나 터치하겠어요. 주중에 이렇게 감각 키워놓고 아까처럼 발리슛이 아니더라도 가슴 trapping을 하거나 무릎 trapping을 하고 볼 소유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런 연습만 해도 실수 확률을 현저히 낮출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 골키퍼 모드는 뭐예요? 골키퍼 모드 한번 해볼래요.
골키퍼 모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계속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공이 나오잖아요. 세기도 내가 초급 해놓으면 초급, 중급 해놓으면 중급, 고급 해놓으면 고급 그대로 나오니까 아, 이게 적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 볼 머신 상하 자동이라고 돼 있죠. 이게 원래 이렇게 수동이라고 돼 있거든요. 맞죠?
네.
네. 근데 이거를 자동으로 바꾸면은 이 어떤 모드를 골키퍼 모드부터 초급까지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은 자기 마음대로 약간 예, 랜덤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러분 근데 여기 진짜 없는 게 없습니다. 이런 것까지 있네요. 혼자 운동할 수 있게 발로 막 하는 건가?